오늘은 허리에 관련된 질환으로 힘들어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에 대한 운동, 스트레칭과 허리 운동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손제용 의사생활의 신경과 전문의 손제용입니다. 많은 환자분들께서 잘못된 자세 혹은 과도한 허리의 사용 등으로 허리 통증을 호소하십니다. 저도 병원에서 환자를 진료하면서 허리를 과도하게 숙인 자세를 장시간 유지하거나 혹은 하루 종일 의자에 잘못된 자세로 앉아서 진료를 하고 나면은 허리 부분에 뻐근한 통증을 느끼곤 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허리의 근육 통증뿐만 아니라 허리 디스크나 요추 협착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도 정말 많으십니다. 이런 경우에 간단한 허리의 스트레칭과 운동을 시행하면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면 더욱더 좋은 치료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허리에 관련된 질환으로 힘들어하시는 환자분들을 위해서 이에 대한 운동, 스트레칭과 허리 운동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함께 하실 허리 스트레칭과 간단한 운동은 이런 운동 중에 가장 난이도가 낮으며 아마 모든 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꼭 매일 반복적으로 시행하셔가지고 허리 통증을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먼저 유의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동작 중에 통증이 있으면 스트레칭을 바로 중지하시고 개인마다 허리 관절의 운동 가동 범위가 다 다르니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시면 됩니다. 저도 허리 통증과 허벅지 뒤에 햄스트링 근육에 고질적인 통증이 있어서 허리를 굽히는 스트레칭 동작을 운동 제한이 있어서 잘 하지 못합니다. 본격적인 스트레칭에 앞서서 다섯 가지의 간단한 동작을 통해서 허리 주위 근육을 살살 풀면서 이제부터 허리 운동을 하겠다는 신호를 허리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허리를 뒤로 젖혀 보겠습니다. 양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양손을 엉덩이에 각각 얹히고 몸을 뒤로 젖혀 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야가 앞이 아닌 천장을 보실 수 있고 이 자세를 십 초 유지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둘째, 마찬가지로 양쪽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이제는 반대로 허리를 앞으로 굽혀 보겠습니다. 가능한 범위 안에서 최대한 아래로 손이 내려가는 부분까지만 하시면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허리 통증하고 허벅지 뒤쪽에 통증이 있어서 이 스트레칭이 정말 힘들고 잘 되지 않습니다. 자세만 참고하시고 아마 모든 분들이 저보다 더 잘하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십 초 유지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셋째, 골반을 좌우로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어깨를 핀 상태에서 양측 손을 골반뼈 위에 올리시고 골반을 서서히 좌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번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째, 양팔을 쭉 편 상태에서 허리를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양팔을 쭉 편 상태에서 양측 손바닥을 붙이시고 몸을 이런 식으로 좌우로 구부려 보겠습니다. 먼저 좌측과 우측 각각 십 초씩 유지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제 우측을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섯 번째, 의자에 앉아서 허리를 한번 숙여 보겠습니다. 의자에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벌리고 양측 손으로 발목의 바깥쪽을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쑥 숙여 보겠습니다. 최대한 숙인 상태에서 십 초간 유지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다섯 개의 준비 동작이 이제 끝이 났습니다. 아마 허리 주위의 근육의 긴장도가 처음부터 많이 풀렸을 겁니다. 이제 본격적인 허리 스트레칭 겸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간단한 동작이니 꼭 따라해 보겠습니다. 첫째, 한쪽 무릎 당기기입니다. 이제부터 운동은 다 누워서 하는 운동이 저도 누워서 진행하겠습니다. 누운 상태에서 무릎 아래에서 양손을 깍지를 끼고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십 초씩 삼 회를 하고 이후 반대편 무릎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제 우측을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각각 좌측 삼 회, 우측 삼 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둘째, 이번에는 양측 무릎 당기기입니다. 첫 번째와 동일하게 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모두 무릎 아래 허벅지 뒤쪽으로 올려 깍지를 끼고 가슴 쪽으로 동시에 당겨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예. 이렇게 십 초씩 오 회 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누운 상태에서 허리로 땅바닥 누르기 운동입니다. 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굽고 허리로 땅바닥인 아래쪽을 지그시 눌러보겠습니다. 해보시면 알겠지만 이 동작을 할 때는 숨을 참은 상태에서 하게 되기 때문에 십 초는 힘드시고 대략 오 초에서 육 초 정도로 해서 열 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허리로 땅바닥을 눌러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예. 넷째는 상체 일으키기 운동입니다. 마찬가지로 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앞으로 하여 윗몸을 일으키는 동작입니다. 이 자세는 십 초간 유지하시고 삼 회 하겠습니다. 간혹 이 자세를 하실 때 허리 통증이 심해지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운동 하지 말고 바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섯 번째, 무릎 돌려주기 운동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늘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양팔을 옆으로 쭉 펴고 양쪽 무릎을 모으고 동시에 좌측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이때 <clears throat> 무릎은 좌측으로 돌리면서 고개는 반대편인 우측으로 돌려주면 되고, 마찬가지로 십 초간 삼 회 시행하시고 반대편으로 하시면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고양이 등 만들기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엎드려서 양팔로 몸을 세우고 무릎을 굽힙니다. 이 상태에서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구부리게 만들고 고개는 바닥을 향하도록 자세를 유지하면 됩니다. 십 초간 삼 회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예. 일곱 번째는 말등 만들기입니다. 말등 만들기는 앞서 여섯 번째 운동인 고양이 등 만들기와 반대 동작입니다. 같은 자세에서 등을 오목하게 내려주시고 이때 고개는 배꼽 쪽이 아닌 앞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십 초간 삼 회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제는 여덟 번째 마지막 운동입니다. 엎드려서 한쪽 다리씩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완전히 엎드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펴고 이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들어 올려주면 됩니다. 이때 움직이는 부위가 허벅지가 아닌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야 제대로 운동이 되신 겁니다. 십 초간 삼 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삼 회 시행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해서 허리의 스트레칭이 끝이 났습니다. 허리 통증 있는 분들께서 이 운동을 하루에 꼭 삼 회 시행하시고, 한 번 더 강조해드리지만 통증이 유발되는 운동을 하지 말고 건너뛰고 다음 운동 시행하시면 됩니다. 꾸준히 운동하시면 허리 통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주 정도면 운동이 몸에 익어 편안해질 테니 이 주 뒤에는 다음 단계의 허리 운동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